이거 뭐라 해야 되노 이거를?
초생달.
초승달인데 이게 뭘 선생님 생긴 거로 말하는?
눈썹 모양으로.
그렇지, 눈썹이네.
눈썹, 눈썹 모양으로.
맞네, 언니야. 눈썹처럼 생긴 거예요. 이렇게 초승달 이렇게.
저긴데 눈썹이 이거 검은달 눈썹처럼 생겼어.
옳지. 여기 왼쪽 여기는 이제 그믐달. 여기 그믐달도 내는 초승달처럼 생겼어요.
초생달. 검은달.
그래서 이렇게 눈썹처럼 그리는 거예요. 눈썹 이렇게.
아, 눈썹처럼.
옳지. 이렇게 올라가야 끝이 납니다. 자, 그래서 보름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초생달.
보름달. 옳지. 팔을 크게 벌려서 한번 해봅니다. 보름달.
보름달.
옳지. 초승달은 여기 오른쪽 갈 거예요.
예.
오른쪽. 자, 오른쪽. 옳지. 오른쪽 시작.
초생달.
오른쪽 여기.
예, 초생달.
아, 초승달. 자, 이렇게 그러면은 저기 또 그믐달.
검은달.
옳지. 자, 그러면 저랑 이렇게 반대가 됐으니까 여기를
초생달.
예, 여기 초승달. 여기를 옳지, 그믐달.
검은달.
옳지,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건강박수 준비하면 이야 한번 합니다. 건강박수 준비!
예!
야! 자, 이제 보름달 세 번 하고 박수 세 번이에요. 아니, 초승달부터 해야지.
예.
보름달 아니고. 자, 여기부터 눈썹을 그리는 거예요.
초생.
세 번 초승달 하면서 운동하는 거예요. 시작. 초승달.
초생달.
또 초승달.
초생달.
한 번 더. 초승달.
초생달.
박수 세 번. 짝짝짝. 보름달. 보름달.
보름달.
또 보름달. 한 번 더.
보름달.
보름달. 박수 세 번.
보름달.
짝짝짝. 반대편 그믐달. 그믐달도 이렇게 눈썹처럼 시작. 그믐달.
보름달.
또 그믐달. 한 번 더.
보름달.
그믐달.
보름달.
박수 세 번. 짝짝짝. 옳지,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두 번 해보겠습니다. 초승달부터 시작. 초승달.
초생달.
한 번 더.
초생.
초승달. 짝짝. 보름달. 둥글게. 보름달.
보름달.
한 번 더. 보름달.
보름달.
짝짝. 그믐달. 그믐달.
검은달.
한 번 더.
검은달.
그믐달. 짝짝. 옳지, 너무 잘하셨어요. 자, 한 번 안 해보겠습니다. 한 번. 초승달부터 시작. 초승달.
초생달.
자, 또 보름달.
보름달.
자, 또 그믐달.
검은달.
자, 이제 박수 빼고 한번 그려볼게요. 초승달부터 시작. 초승달.
초생달.
보름달. 보름달.
보름달.
그믐달.
검은달.
그믐달. 박수 세 번 시작. 짝짝짝. 옳지, 잘하셨어요. 자, 우리가 빨리 하는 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지. 자, 이렇게 초승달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초승달부터 시작.
그러고
초승달, 초승달, 초승달. 짝짝짝. 보름달, 보름달, 보름달. 짝짝짝. 그믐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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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믐달. 짝짝짝. 자, 두 번 시작. 초승달 초승달 짝짝 보름달 보름달 짝짝 그믐달 그믐달 짝짝. 한번 시작. 초승달 보름달 그믐달. 하나 둘 셋. 야 시작. 야 한번 시작. 야. 그렇죠. 아이고 막 우지 지나가는 게 막 허뜩 지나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하셨어요. 자, 우리 언니가 한바탕 놀라고 이제 서가 있네. 한바탕 놀겠습니다. 자, 한번.